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서로 마음을 써서 사랑과 선한 일을 하도록 격려합시다. 즉 격려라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캐나다의 3대 명문으로 불리는 토론토 대학교에서 진행한 스트레스에 대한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팀에 따르면요, 나이가 들수록 독신보다 부부가 월등히 스트레스 수치가 낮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연구팀은 40대에서 60대 부부들만 대상으로 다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구 결과 스트레스 수치에 영향을 주는 것은 단 한 가지, 배우자의 격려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혈압이 올라갑니다. 또한 심한 육체 노동을 해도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러나 배우자로부터 지속적으로 격려를 받고 결속력이 강한 부부는 오히려 혈압이 내려갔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혈압이 오르지 않았고 아무리 힘든 일을 해도 혈압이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격려와 유대 관계가 모든 의학적인 사실을 극복해낸 것입니다. 시대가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격려와 유대입니다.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날이 다가올수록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참된 교제 가운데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격려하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것처럼 격려를 통해 사람을 세우고 영혼을 살리는 조종자, 즉 피스메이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복 땅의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